안녕하세요, 발새입니다. 이번 영상은 앞으로 올릴 호주 시리즈 중 첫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시드니의 숙소, 맛집, 카페와 여행 일정을 속성으로 알려드리는 영상이에요. 더 구체적인 commentary는 앞으로 올릴 VLOG 영상에 담아볼게요. 2024년 1, 2월에 시드니 in, 퍼스 아웃으로 시드니 9박, 퍼스 3박, 프리맨틀 1박, 로트네스트 섬 1박 일정으로 다녀왔어요. 저희가 워낙 계획 없이 다니는 스타일인데 시드니에 사는 후배가 너무 고맙게도 가이드를 자처해줘서 제니의 시드니살이 6년 데이터로 선별한 맛집들과 예쁜 곳들을 많이 다녀올 수 있었어요. 앞으로 올릴 영상에서 차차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여행을 떠나기 전에 미리 준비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비자와 어댑터인데요. 호주의 전압은 240V이기 때문에 어댑터를 꼭 챙겨가셔야 해요. 그리고 호주는 비자를 사전에 발급받아서 등록해야 됩니다. Australian ETA라는 어플로 신청 가능하고요. 가이드를 따라 필요한 정보를 입력하고 호주 달러로 20달러를 결제하면 금방 승인 파일이 메일로 옵니다. 참고로 필요 정보에 호주에서 지낼 주소를 입력해야 하니까 숙소를 먼저 예약하시고 비자를 신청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숙소 진짜 잘 잡는 거 아시죠? 이번 시드니 숙소도 정말 너무 좋았어요. 자, 먼저 지도를 좀 볼게요. 제가 여름에 다녀와서 오른쪽에 표시된 부분은 놀기 좋은 해변들이고요. 여기 막 표시가 많이 되어 있는 곳이 시드니 중심가예요. 이 중심가를 CBD라고 하는데요. 숙소도 CBD에 잡으면 웬만한 곳은 어딜 가든 움직이기 편해요. 시드니는 외식 물가가 높고 마트에서 유기농 식재료를 싸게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시내 중심에 위치한 조리가 가능한 고층 호텔을 찾았어요. 그래서 찾은 곳이 바로 타운홀에 위치한 시드니 호텔 하버 스위츠입니다. 저는 키친이 있는 프리미엄 퀸룸을 1박당 약 18만원, 9박을 총 163만원 정도에 예약했고요. 여기가 위치가 얼마나 좋냐면요. 타운홀역까지 도보 6분 거리거든요. 그 바로 앞에 울월스라는 이마트 같은 대형 마트가 있어요. 거기서 장을 봐서 요리를 정말 많이 해 먹었어요. 방에 식기세척기도 있어서 요리해 먹기 편했고 매일 청소를 해주다 보니까 바퀴벌레 한 마리를 못 봤습니다. 공항까지도 7.9km밖에 안 되고 숙소 위치평가 점수가 무려 9.3점입니다. 보시면 QVB까지 270m, 약 도보로 7분 정도 거리인데요. 트램 정류장이 QVB에 있고 타운홀 역에서는 무려 6개의 기차 노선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도 최적의 위치였습니다.
근처의 하이드파크까지는 도보 11분, QBB 앞에서 트램을 타면 서큘러키까지 12분, 도보로는 23분 걸리고요. 본다이 비치까지도 대중교통으로 4, 50분, 차량을 이용하면 17분이면 갈 수 있어요. 만약에 호주 여행 중에 시드니에만 머무르신다면 타롱가주에 갈 확률이 높은데요. 타롱가주도 대중교통으로 35분이면 갈 수 있고요. 스노클링하기 좋은 셸리비치까지도 페리 이용해서 1시간이면 갑니다. 예쁘기로 유명한 쿠지비치까지도 대중교통으로 약 40분, 차량으로는 20분, 제가 다녀온 리틀베이 해변까지는 차로 2, 30분이면 갈 수 있었어요. 시드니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려면 TripView Lite라는 어플은 필수입니다. 지하철, 버스, 트램, 페리의 도착 시간이나 플랫폼 노선도 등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팔 카드가 있으면 정말 편한데요. 선불 충전식 카드고 공항이나 편의점, 기차역 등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의 9박 10일 일정을 아주 간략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Golden rays are dancing on the sea. Sydney skies are calling out to me. The world feels brighter with you near. Every moment's crystal clear. Flip-flops on the waves are crashing. Laughter's loud, the time is flashing. Let's make this summer one to keep. A memory that runs so deep. Under the sun, we're feeling free. This city's magic is all we need. From the harbor lights to the sandy shore, every heartbeat wants you more. Oh, let's chase the breeze tonight. Oh, with you it feels so right. The opera house shines in the glow. We're spinning fast, don't wanna slow. No. Your smile's a spark that lights my way. In your arms I'll always stay. Flip-flops on the waves are crashing. Laughter's loud, the time is flashing. Let's make this summer one to keep. A memory that runs so deep. Under the sun, we're feeling free. This city's magic, it's all we need. From the harbor lights to the sandy shore, every heartbeat wants you more. Oh, Let's chase the breeze tonight. Oh, with you it feels so right. Let's paint this town with colors bright, from Bondi Beach to city lights. Every step feels like a dream. Sydney's glow is our love's theme. Under the sun, we're feeling free. This city's magic, it's all we need. From the harbor lights to the sandy shore, every heartbeat wants you more, more. Under the sun, we're feeling free. This city's magic, it's all we need. From the harbor lights to the sandy shore, every heartbeat wants you more. Let's chase the breeze tonight. Oh, with you it feels so right, so right.
여기까지 시드니 여행 속성 과외였고요. 더 자세한 정보랑 재미난 이야기들은 다음 영상에 꼭꼭 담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